이번 문제는 이항분포에서 확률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이항분포를 보게 되면 NP가 되는데요. 시행 횟수는 4대를 사용했다고 되어 있으니까 4가 되겠고요. 그다음에 확률은 5분의 1이라고 되어 있네요. 5분의 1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두 개 이상의 핸드폰이 고장나는 걸 물어봤는데요. 이렇게 되면 전체에서 차라리 전체에서 고장난 게 한 개도 없거나 고장난 게 한 개인 걸 빼는 게 더 빠르겠죠. 전체 확률은 1을 되겠고요. X는 0은 뭐냐면 4개 중에서 고장이 하나도 안 난 거겠죠. 5분의 1이 0승이고 5분의 4가 4승 되겠습니다. X1인 거는요, 넷 중에 하나가 되겠죠. 5분의 1이 하나가 되고요. 5분의 4가 3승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것을 이제 우리가 계산하면 정답이 될 텐데요. 1 빼기 5의 4승이죠. 그러면 625가 되겠네요. 4의 4승은 현재 256이 되겠고요. 밑에는 또 625가 되겠고요. 또 4의 4승이니까 또 256이 되겠죠. 이것을 계산하게 되면 625분의 113이 되겠습니다. 위에 게 현재 512가 되기 때문에, 자, 정답은 625분의 113. 이것이 바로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.